천주교 사제 수도가 천사백오십이 명과 함께 시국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어, 내용을 공유해드리면 헌법재판소는 국민에게 승복하라. 헌법재판소의 교만입니다. 억장이 무너지고 천불이 납니다. 가타부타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재판관들에게 성경의 단순한 원칙을 전합니다. 너희는 말할때 예 할 것을 예하고 아니오 할 것을 아니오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정말 공감이 가네요.
맞습니다. 한참 늦었으나 이제라도 장, 당장 정의로운 판결을 내리십시오.
예.
헌법재판소의 주인인 국민의 명령입니다. 화마도 태울 수 없고 내란 세력도 빼앗을 수 없는 귀한 마음으로 약한 존재들을 보살핍시다.
예.
미력한 사제 수도자들이지만 저희도 불의의 문을 부수고 거짓의 빗장을 깨트리는 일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어, 읽으면서도 너무 닭살 돋고 네.
정말 예. 이 천주교 사제들의 시국선언이 정말 어 너희는 예.
결의에 차 있고 네.
이 부분이 정말 어 너무 어떤 가슴에 와닿네요. 뭐냐면 너희는 말할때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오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온다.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아, 예.
네. 정계선 재판관도 이 인용하면서 얘기하지 않았겠, 않았겠습니까?
예.
헌재 이런 판결에 대해서 방해하는 세력에 대한 언급을 했잖아요.
예.
분명히 그 세력이 존재하고 있고 영향을 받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밖에 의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천